민선 8기가 시작되면서 제12대 충청북도의회도 개원해 첫 임시회를 마쳤습니다. 오늘 대담한 세븐에서는 제26대 의장에 선임된 황영호 충북도의회 의장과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자, 의장님 안녕하십니까?
네, 반갑습니다.
네, 청주시의회 의장을 역임하고 이젠 초선 도의원으로서 의장까지 또 맡으셨습니다. 다선 같은 초선 의장인 셈인데 각오도 남다를 것 같아요.
네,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저는 도의원으로서는 초선이고, 근데 제가 이제 청주시의 의장을 역임하면서 또 청주의원 3선을 역임했고, 그다음에 전국 시군 자치구의장협의회 대표회장 등을 역임하면서 충분한 어떤 지방의회에 대한 경험은 쌓아왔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런 부분에 대해서 우리 동료 의원님들께서 의회를 원만히 좀 이끌 수 있는 그런 자질과 능력을 갖췄다고 판단을 해서 저를 의장으로 선출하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만큼 우리 동료 의원님들 또 우리 164만 도민 여러분들의 기대에 어긋나지 않도록 의장으로서 직무를 충실히 성실히 수행하겠다, 그런 책임감을 늘 가지고 있습니다.
자, 도의회에서 국민의힘이 압도적인 이제 다수당이 됐습니다.
네.
도지사도 국민의힘 소속이고 또 교육감도 보수 성향이다 보니까 거수기 역할에 매몰되는 것 아니냐 이런 우려도 있거든요. 제12대 도의회가 어떤 역할을 해야 한다고 보시나요?
저는 오랜 지방의회 의원 활동을 하면서 그 의회의 존재 이유에 대해서 늘 많은 고민을 해왔습니다. 우리 시청자분께 잘 아시는 바와 같이 의회의 첫 번째 존재 이유는 집행부에 대한 견제와 감시를 통해서 우리 도민 여러분들을 대신해서 우리 도정이 잘 운영되는지 견제와 감시하는 역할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한시도 그런 부분을 잊은 적이 없습니다. 저희 지금 김영환 지사와 저희가 다수당인 국민의힘이 같은 당 소속이라고 하지만 우리 지사의 정책이라든가 지사의 예산 편성 등에 있어서 이런 여러 부분들이 도민의 삶의 질을 위해서 필요한 정책이고 예산 편성이라고 그러면 그건 저희는 적극적으로 협력을 하겠지만 그것이 도민의 눈높이와 상당한 괴리가 있다. 그런 경우에는 저희는 적극적으로 의회의 존재 이유를 늘 잊지 않으면서 집행부에 대한 견제와 감시를 충실히 해나갈 그런 생각입니다.
네, 전반기 원 구성 과정에서 약간의 갈등도 있었습니다.
네.
다행히 최근 봉합이 되긴 했는데 앞으로 여야 협치 어떻게 풀어나갈 계획이신지요?
저희가 뭐 이런 일도 없이 이제 원구성이 마무리가 됐으면 더 좋았을 텐데, 뭐 이번 같은 경우는 이제 어떤 뭐 특정 의원님께서 본인이 원하는 상임위원회 소속이 되지 않음으로 인해서 이제 발생된 이런 문제인데, 이게 상임위원회 원구성 문제라는 것이 워낙 이 복잡한 이 퍼즐을 맞추는 이런 상태, 그런 거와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이제 한 분의 의원님께서 그것에 대해서 좀 만족하지 못한 이런 부분이 있었는데, 결국은 이제 얼마 전에 모든 것이 다 봉합이 됐고, 저희가 하여튼 뭐 저희 국민의힘이 다수당이 됐고 현재 민주당이 소수당이라고 그러지만, 아까 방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저는 뭐 여야를 떠나서 도민들을 대표해서 집행부에 대한 견제와 감시 기능을 충실히 해야 된다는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뭐 저는 여야가 있을 수가 없다 생각하기 때문에 뭐 저는 의장으로서 여야 의원들 35분 모두를 모시고 충분히 의회 역할을 하는데 소홀함이 없도록 이렇게 할 생각입니다.
네, 지방의회나 또 의장의 역할과 권한이 더 커졌습니다.
네.
예, 하지만 예산 편성 권한 등이 없다는 불만도 나오는데요.
네.
좀 더 성숙한 지방자치 실현을 위해서 지방의회에 필요한 거 뭐라고 생각하시나요?
지금 이제 뭐 지방자치법 일부 개정으로 인해서 이번에 이제 의회 인사권 독립이 되어 있는데, 실질적으로 완벽한 지방자치가 이루어지기 위해서는 인사권 독립뿐만이 아니고 자치재정권이라든가 자치입법권 등이 충분히 보장되는 이러한 지방자치법 개정이 지금 이루어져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이것은 물론 저도 충북도의 의장으로서 역할하겠지만 우리 전국 시도 17개 의회 의장들이 함께 모여서 완벽한 지방자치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국회를 통한 입법 개정 활동 등 이런 부분들을 좀 해나갈 것이고, 그것이 언제 이루어질지는 모르겠지만 빠른 시일 내에 완벽한 지방자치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노력을 할 것이며 또 그걸 또 희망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이 충북도 의회는 집행부 견제 역할뿐만 아니라 독립청사 건립 등 자체 현안 사업도 추진해 왔는데요.
네.
제12대 도의회 숙원 사업도 과제가 있을까요?
그동안 뭐 12대 도의회뿐만이 아니고 그동안 역대 뭐 우리 의회의 숙원 사업이라고 할 수 있는데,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도의회 그 독립청사를 신축하는 문제가 그동안에 굉장한 저희들한테 숙원이었습니다. 그 지금 진행 과정에 있다가 문화재 시발굴 조사로 인해서 잠시 지금 계획이 지금 중단되어 있는 상태인데, 문화재 시발굴 조사 결과가 나오는 대로 곧바로 후속 조치에 착수를 함으로써 하루빨리 그 도의회 독립청사를 좀 건립할 수 있도록 이렇게 할 것이고요.
그다음에 의회 인사권 독립 등이 돼서 이제 공직자 여러분들께서 의원들을 보다 좀 자유로운 이런 상태에서 보좌할 수 있는 여건이 형성됐다고 생각되기 때문에 우리 의회 사무처 직원들의 어떤 의원 보좌 역량 강화를 위해서 다양한 연찬회 등을 통해서 그러한 충분한 자질들을 갖춰나갈 수 있도록 이렇게 우선 해나갈 생각입니다.
네. 충북도의회는 그동안 해외 연수를 두고 여러 차례 비판을 받아왔습니다.
네.
얼마 전에도 제11대 도의회 임기 막바지에 이 외유성 연수 논란에 휘말리기도 했었는데 좀 12대 도의회는 달라질 수 있을지도 좀 궁금합니다.
이제 늘 뭐 지방의회 의원들의 해외 연수와 관련해서 뭐 우리 도민 여러분들께서 또 시청자 여러분들께서 늘 염려와 걱정을 해주고 계시는데, 지금은 요즘은 뭐 글로벌 시대가 됐기 때문에 해외 연수 자체가 문제가 된다, 뭐 이렇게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선진 해외의 어떤 다양한 문물을 갖다가 경험을 한다든가 또 해외 우수한 사례들을 벤치마킹을 해서 그것이 우리 도민들의 삶의 질에 향상에 기여할 수 있다 그러면 그건 상당히 귀중한 소중한 기회가 되리라고 이렇게 생각하거든요. 단 그 부분에 있어서 시기와 내용 또는 방법 등에 있어서 깊이 있는 고민이 이루어져야 될 것이다. 이렇게 해서 실질적으로 그런 부분에 대해서 뭐 우리 도민들이라든가 언론이라든가 시민사회단체 공감대가 충분히 형성된 상태에서 해외 연수를 추진을 하고 또 그것이 실질적 우리 도정의 올바른 방향으로 영향을 미칠 수 있는 뭐 이런 연수가 될 수 있도록 그렇게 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하고 있고 또 앞으로 그렇게 노력을 해나갈 생각입니다.
네, 앞으로도 내실 있는 의정활동 기대하겠습니다.
네, 그래요.
오늘 나오셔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황영호 충북도의회 의장과 함께했습니다.